여기야. 어.
자, 간다. 라차!
주세요. 또. 또. 할 때. 라이도 천사 천사. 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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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안녕. 테리도 안녕.
마법 반지가 필요하다. 언더랜드로 가지. 거대한 대장장이 오고 기대해.
너 무섭다면서 왜 갈로 자꾸 글로 가니?
생각할 만큼 무모하진 않겠지.
어? 무서워?
해적들의 보물이 가득 차있는 상.
안녕. 안녕. 아, 신난다. 안녕. 테리 안녕. 테리 안녕 해줘야지. 뒤에 라희 오지. 라희도 안녕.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준비해야지.
테리 안녕. 안녕. 안녕.
먹고 이동해주세요. 어린이
우와. <laughs> 라이 피자 샀어요. 안녕 해줄까? 저기 이모 안녕.
아,
어. 와. 안녕. 손이 잘 안 보여? 자, 타자. 안녕. 안녕. 이쁜 라이야. 이모. 야, 기분 좋아. 그치. 시계 나오겠지, 가겠다. <laughs> 뭐 보고 있는 거야? 소방차 보고 있어? 오. <laughs> 이모 한번 봐줄 사람? 응? 팝콘 세 개.